자, 건조를 실패하고 와서, 예, 영상을 다시 찍는, 예. 일단 스킨은 삽시다.
この水着かわいいけど、ちょっと子供っぽくないですか？でもまあ、指揮官さん気に入ってくれるなら。
가운데에 껴있는, 참. <laughs> 씨. 자, 두 번째 카스미. 문제의 친구.
本当に驚きました。港にこんな風情を感じるところがあるなんて。ちゃんと楽しまないともったいないな。そうですよね、指揮官さん。
아, 얘도 예쁘네요. 예쁘긴 예쁘다. 네, 들어가세요. 얘도 예쁘긴 예쁘다. 자, <laughs>
わー、綺麗な海ですね。ヴィーナス諸島と同じくらいすごいです。もう暑いのも何も全部吹っ飛んじゃいました。
예쁘긴 하네요. 아, <laughs> 충격이 가시질 않았어. <laughs> 씨. 분홍 5개, 분홍머리 5개, 분홍색 연필 5개. 와, 미친. 아, 난 에이리스나 쓸 거야. 난 쟤 안 써.
撮影？なんか、この前も似たようなことあった気が。え？この格好は、もう、恥ずかしいよ。
예쁘긴 하다. <laughs> 예쁘긴 해. 예쁘긴 합니다.
風が気持ちいい。って、何黙って見てるんですか、バカワンコ。海に行きたいって言ったのあなたでしょ。とりあえず、一緒に散歩でもしますか。
얘는 원래 일어나요? <laughs> 아니, 나 진짜 여러 명을 보면은 내 눈이 막 돌아갈 것 같아. 진짜. 내 눈이 막 돌아갈 것 같아. 아, 맞다. 누탱구 아직 못 얻었지? 아, 맞네. 깜빡했다, 야.
ほう、まさかこのような風情あふれんばかりの場所があったとは。悪くないのう。こたびはいい温泉バカンスを楽しめそうじゃ。 <laughs>
누탱구는 제가 얻고 나서 영상을 따로 찍을게요, 이거는.
ようこそ、モニカの特設カジノへ。お客様の願い、ここで叶えられますように。って、カジノの支配人っぽくないですか？
자, 모니카까지. 아, 그래, 얘는 둘이니까 봐준다. 그래, 얘는 둘이니까 봐줄게, 내가. 이렇게 해서 스킨은 요거잖아요. 야, 근데, 아유, 1,000원 고맙습니다.
큰일 날 소리를, 여러분, 형 실패하지 않으셨습니다. 건조 다 얻으셨으니까 성공하셨습니다. 몇 회인 건 형 건조 영상을 보시길.
<laughs> 아, 1,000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처음에 이 친구가 나왔을 때 스킨 퀄리티가 좋다 그랬어. 이 친구가. 이 친구, 이거 아마 마리로즈, 마리로즈 스킨은 거의 아마 살 것 같아요. 어지간하면. 마리로즈가 있으면은 아마 어지간하면 사지 않을까 싶어. 얘는. 일단, 이거 옷도 우리가 옷 얘기도 많이 하잖아, 되게. 옷 얘기. 사면소리야. <laughs> 옷 얘기도 많이 하는데 얘도 참 저거야. 아, 들어가세요.
指揮官さんの手、冷たくて気持ちいい。
<laughs> 아, 차가워서 좋아.
指揮官さんの手、冷たくて気持ちいい。
<laughs> 손이 차가워서 좋대요. <laughs> 이건 따로 전투에 관련된 대사는 따로 안 바뀌네요. 얘는 그냥 여기 위에 거만 다 아마 다 이럴 것 같은데.
指揮官さん、いつも海とお付き合いしているんですよね。マリー、羨ましいな。え？そうだけど、マリーが思ってる感じと多分違う？
근데 얘는 내가 생각한 목소리랑 좀 다르다. 얘는 좀 다르네요. 이 친구는. 내가 생각한 목소리보다는 조금 더 어른스러운 목소리다, 얘가. 여기 이것도 한글로 나오네, 이거. 비너스, 진영이 비너스 휴가야? 야, 비너스 vacation을 <laughs> 이렇게 쓴 거야, 지금? <laughs> 비너스 휴가는 뭔데? 이 칸에다 맞추려고 비너스 휴가 했니, 설마? <laughs> 여기 한글도 이름으로 나오고. 와. 얘 마리는, 얘만 보면은, 야, 얘도 예쁘긴 해. 얘 이거 뭐냐? 얘도 이쁘긴 하죠. 이쁘긴 합니다. 유튜브 주소 아직 안 해놨어. 얘도 이쁘긴 해요. 근데 왜 이런 애들은요, 꼭 수영복이 이렇게 좀 작아 보일까? 그냥 기분 탓일까? 좀 작아 보인다? <laughs> 왜 수영복이 이렇게 작아 보여, 애들이. 아, 이번엔 잘 그렸어. 이번엔 잘 그렸어. 막, 몸에 이게 지금 물 묻은 표현도 그렇고, 이게 되게 잘 그렸어요. 표현을 되게 잘했어, 표현을. 이 표현을 너무 잘했어, 이거를. 아까 마이로즈도 마찬가지고. 디테일이 너무 좋아, 맞아. 그래서 뭐 얘는,
ふぅ。あ、指揮官さんも疲れちゃいました？ちょっとお休みしていきませんか？
그래. 쉬는 건 쉬는 거지. 얘도 똑같네요. 대사는, 이게 전투 관련 대사는 없고 다 이거만 있는 것 같아. 딱 터치 2까지만 이렇게 8개 하고, 모왕 귀환까지 해서 이렇게 9개만 넣은 것 같아. 딱 이렇게. 아니야, 난 카스미인데요. 얘도, 이것도 진짜 그 퀄리티가 좋아, 이것도. 이것도 괜찮아. 이것도 잘한 것 같아. 이것도 잘 그린 것 같아. 지금 노래 안 틀었어? 이거 게임에서 나오는 거예요? 얘도 얘 나는 대로 잘 그린 것 같아. 얘만 근데 좀 다른 것 같다, 스킨이. 얘만 좀 스킨 질감이 다르다 그래야 되나? 얘도 잘 그렸는데 좀 아까 앞에서 본 애들 둘이랑은 좀 더 다른 것 같아. 이게 옷 때문에 그런가? 이게? 아이고, 메르베이님도 구독 고맙습니다.
와 2개월.
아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생챙이 난 마음에 치유를 해주는 구독. 아, 고맙습니다. 자, 이걸로, 이거 카스미 하고,
撮影ですか？少し恥ずかしいですが。
<laughs>
はい。このポーズで大丈夫ですか？
네, 또 마찬가지네요.
指揮官さんはどんな飲み物が好きですか？私はアイスカフェオレかな。
아, 이 한겨울에? 이 한겨울에 아이스컵. 얘만 유일하게 어떻게 보면 수영복이 아닌 것 같지? 이거는 수영복이 아니잖아. <laughs> 이걸 수영복이라고 하진 않잖아. 이거는 수영복이 아니지. 이건 수영복이 아니죠. 이건 수영복이 아니죠.
얘 다리에 리본까지 묶었어. 얘도 얘 나름대로 또 이렇게 보니까 또 예쁜 것 같기도 하고.
なんか、照れる。
<laughs> SD 귀엽네요. SD 귀엽다 이거.
撮影の後、一緒にタピオカミルクティー飲みに行く？うん、約束だよ。
얘는 되게 활기차네. 얘는 또 이름이 영어네요. 얘는 또 왜 이름이 영어야? 아, 이런 것 좀 통일 좀 해! 이런 것 좀 통일하라고, 이런 거. 이런 것도 통일 못해. 어?
美咲だけじゃない。
근데 얘도 비슷한 질감이야, 이게. 스킨이. 얘도 딱 옷이나 그런 면에서. 근데 얘는, 많이 너프된 것 같은 느낌? 많이 너프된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? 뭐라 그래야 돼, 이걸? 내가 뭐라고 어떻게 얘기를 못하겠다. 얘는 맞아. 나 얘 스킨 보고는 조금 얘가 좀 다른 스킨에 비해서 좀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 좀 들기는 해. 얘가. 벚꽃 같은 것도 이런 것도 괜찮은데, 근데 약간 구도가 좀 이상하다 그래야 되나? 구도? 구도가 좀 이상하다 그래야 되나? 이걸?
どこ触ってるのよ。
얘도 똑같잖아. 여기도 전투 없고, 얘도 9개. 특수대사 9개예요.
水着姿ではしゃいでる子があんなに。ちょっと待って。
아, 나는 그런 적 없다.
休日は海でって言ったのは、まさか、このエロアンか。
예, 다른 스킨들이 너무 임팩트가 강해서 그런지 얘가 좀 약간 죽은 느낌도 있어, 스킨이. 오히려 진짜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해요. 오히려. 오히려. 예, SD 귀엽네요, 이거. <laughs> SD 귀엽네, 이거. <laughs> SD 귀엽다. SD는 귀엽네, 이거. 이거 물에 쑥 들어가가지고 나오는 거. 이거 귀엽네. <laughs> 나는 됐어, 나는. 씨. 얘는 어차피 안 키울 거야. 이거 귀엽다. 이거 귀엽다, 이거. 이거 되게 귀엽다. 얘는 근데 기본 스킨이랑 별로 달라 보이는 게 없어. 달라져 보이는 게 없어요. 그게 그거 같아, 얘는. 그냥 옷만 좀 더 노출이 심해졌다? 딱 그 정도 아니야? 이거 요 위에 화살. 화살도 이렇게 있네요. 얘는 비슷비슷한 것 같아. 그냥 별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은데?
얘는 그냥 스킨이 별 차이가 안 난다 그래야 되나? 이거? 딱 그 정도 같은데. 이 친구도 마찬가지. 얘도 영어로 돼 있네. 어? 뭐야? 어? 야, 하나가, 아, 어? 아니. 얘는 하나가 더 많네요. 얘 메인 4까지 있네. 얘는 메인 4까지 있네요. 메인 4. 메인 4까지 있고.
うん。指揮官さん、顔が赤いですよ。
어? 뭐야? 아.
勝負中に目をそらしちゃダメですよ。
얘는 그러면 9개, 10개야, 대사가. 얘한테 돈을 더 줬나 보다. 얘는,
もうチップがないんですか？しょうがないですね。どうぞこちらを。大事に使ってくださいね。
얘랑 별 차이가 없어. 옷이 좀 더 얇아지긴 했다. <laughs> SD도 귀엽네요. <laughs> SD 귀엽다. SD 되게 귀엽네.
ルーレットでチップを。
이렇게 해서 모니카까지 해가지고 총 6명 해서 알아봤고요. 제가 요텐구는 얻으면은 제가 따로 영상을 찍겠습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 자, 아까 못 찍었던 요텐구 스킨 영상인데요. 얘는 또 이렇게 돼 있네. 사토 아케미. 얘는 또 이거 한글이네. 자, 이것도 똑같이 아홉, 그 뭐냐, 특수대사는 9개예요. 9개. 그러면은 모니카만 10개야. 모니카만 10개고 노텐구, 그니까 나머지 6명은 9개. 9개. 이렇게 있네요.
<laughs> もっと近う寄っても良いぞ。
예, 근데 누구 벽람 캐릭터 한 거 있어요?
わらわよりもそなたの方がよっぽどバカンスが必要なようじゃ。
얘도 진짜 이것도 퀄리티가 진짜 좋아. 이것도 질감이라든가 이런 거 되게 잘 해놨어요. 이 스킨도 퀄리티 되게 좋아. 지금 손가락을 이렇게 넣고 있네요. 여기에 넣어놨네 이거를. 와, 이런 것도 진짜 보면은 대단해. 얘는 뭐냐?
여기도 술 한 잔 있네요. 술 한 잔. 여기 손 여기에다 넣어놨잖아. 이런 것도 되게 잘 해놓고, 여기 물에다가 이런 식으로도 잘 해놨고요. 그러니까 이번 스킨이 되게 그 뭐랄까 물 그 질감 있잖아요. 물에 대한 질감 표현 같은 걸 되게 잘한 것 같아. 물 같은 거를. 그러다 보니까 더 현실적인 것 같아. 이거 아 나도 지금 봤어. 이거 처음 봤어 지금. 그래서 요텐구까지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